가진 게 없는가? 바닥까지 떨어졌는가? 무조건 이렇게해라. 궁하면 통한다. 막다른 곳에서 새로운 길이 열린다. 다산 정약용의 이 말은 인생의 바닥을 경험한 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진리다. 가진 게 없는가? 바닥까지 떨어졌는가? 그렇다면 축하한다. 당신은 이제 잃을 것이 없다. 잃을 것이 없다는 것은 두려울 것도 없다는 뜻이다. 다산은 십팔 년간 유배 생활을 했다. 권력도 명예도 재산도 모두 잃었다. 하지만 그는 그곳에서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했다. 조선 최고의 실학자가 되었다. 바닥에서 꽃을 피웠다. 아무것도 없을 때가 가장 자유로울 때다. 바닥일 때 해야 할 첫 번째는 배우는 것이다. 책을 읽어라. 기술을 익혀라. 지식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유일한 재산이다. 다산은 유배지에서도 쉬지 않고 공부했다. 농사법을 연구하고 의학을 공부하고 건축을 탐구했다. 하루를 헛되이 보내면 그만큼 가난해진다. 바닥일 때 해야 할 두 번째는 움직이는 것이다. 작은 일이라도 시작하라. 남들이 하찮다고 여기는 일이라도 최선을 다해라. 다산은 유배지에서 농민들과 함께 일하며 그들의 삶을 배웠다. 그 경험이 목민심서가 되었다. 세 번째는 겸손해지는 것이다. 낮은 곳에 있는 자가 가장 많이 배운다. 바닥은 교만을 버릴 수 있는 기회다. 모든 사람이 스승이 된다. 청소부에게도 노인에게도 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다. 다산은 신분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에게 배웠다. 네 번째는 인내하는 것이다. 씨앗은 땅속 어둠 속에서 뿌리를 내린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괜찮다. 당신이 배우고 움직이고 겸손하게 쌓아가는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잃지 마라. 새벽이 가장 어두울 때 해가 뜬다. 다산은 십팔 년의 유배 끝에 풀려났다. 그리고 그가 바닥에서 쌓은 모든 것들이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업적으로 남았다. 지금 당신이 바닥이라면 이것만 기억하라. 배워라, 움직여라, 겸손하라, 인내하라, 희망하라. 바닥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이것이 다산 정약용이 자신의 삶으로 증명한 바닥에서 일어서는 법이다.